하이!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황, 황, 황둥이에요. 어. 자, 오늘 이제 해볼 이제 마인크래프트 만들기 강좌는요, 바로 이제 솜사탕이에요. 솜사탕. 바로 여러분들 맛있고 달고 아주 그냥 폭신폭신한 그 솜사탕을 막 마인크래프트 피이에서 만들어 볼 건데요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, 아, 아니죠. 음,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부터 귀여워질 겁니다. <laughs> Let's go! 자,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솜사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솜사탕 기계죠. 음. 자, 일단은 여기 가마솥을 놔주세요. 그럼 이 가마솥이 뭔가 솜사탕이 들어갈 공간처럼 뭔가 보이죠? 예, 그 다음 이제, 아, 그 전에, 아, 아, 이게 아닌데. 여기다가 이거를, 이걸 두자. 어디 갔니? 여기 있다. 이 trapdoor를 이따가 딱 두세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촉 하면 되겠죠. 그 다음 이제 다 여길 막아주세요. 여길. 이제 여기다가 이제 야, 양을 이제 가둘 공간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양을 투척! 그리고 그 다음 양에게 투명한 포션 뿌리고 죽어! 돼서 죽었어요. 이렇게 하시면 양이 무한대로 이제 양털이 생성이 됩니다. 자, 한번 봐봅시다. 양털이 생성이 되는지. 허잇! 양털이 생성이 되는 걸 볼 수 있죠. 이걸 안, 안 열, 안 열리네. 안 열리나요? 아, 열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양이 통통통통통 솜사탕이 나오죠. 솜사탕 통통통통통통 나오고, 여기다가 신기한 게 여기다 염색이 가능합니다. 염색을 하면요, 보라색 솜사탕이 나옵니다. 보라색. 아, 양고기는 덤으로 주는 겁니다. 예, 한번 다른 색깔도 한번 해볼게요. 다른 색깔이 뭐가 있을까나. 이 색깔이랑 그리고 이 색깔, 예, 해서 통통통통통 하고 색깔 바꿔서 통통통통통 파랑색 통통통통통. 자, 이렇게 솜사탕 완성이, 이 솜사탕 기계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이제는 이 막대기로 송송송송송 <laughs> 송송송송송 하시면 돼요. 음, 송송송송송 <clears throat> 솜사탕이 계속 나오네요. 솜사탕.
아, 뭔가 억지 같네. 그 대신 주의할 게 있어요. 자, 이렇게 가위를 들고 털을 깎으면 안 돼요. 아, 봐봐요. 이렇게 양털은 계속 나와요. 양털은 계속 나오는데 염색이 안 됩니다. 예, 아예 염색이 가능하지가 않더라고요. 음, 음. 통통통통통 솜사탕 통통통통통. 자, 이- 자, 이렇게 이렇게 솜사탕이 통통통통통 이렇게 나오는 솜사탕 기계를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게요. 꾹꾹. 그리고 좋아요 백 개 한번 해, 도전을 해봅시다. 와! 나 귀여워졌다! <laughs> 귀여워! 나 카오, 카와이? 송송송송송.